다음은 사진으로 보는 전남 소식을 김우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남 장성군이 경로당을 돌며 주민을 대상으로 무료 한방 진료를 실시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건강진료는 경로당에서 생활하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의료진이 월 일 회씩 경로당 스물두 곳을 방문해 중풍이나 관절염 등 만성 퇴행성 질환을 치료합니다. 특히 거동이 불편한 환자 서른세 명을 선정해 가정 방문 치료를 실시하는 등 주민 밀착형 의료 서비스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현재 장성군 보건소는 한의학을 주제로 한 다양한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남 나주시 남평읍 사무소가 찾아가는 복지 상담 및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마음소리 우체통을 설치했습니다. 마음소리 우체통은 복지 혜택이 필요하지만 해결 방법을 찾기 어렵거나 거동이 어려운 어르신과 장애인에 대한 사연을 이웃들이 편지를 보내 알릴 수 있도록 마련됐습니다. 나주시 남평읍 관계자는 마음소리 우체통이 이웃끼리 서로 돕는 마을 공동체와 이웃 사촌 사회 분위기를 조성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함평군이 함평 오일 시장에서 내고장 물건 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설 명절을 앞두고 오랜 경기 침체와 대형 마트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고 지역 상인들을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여기에 안병호 함평 군수를 비롯한 관내 기관 관계자 등 삼백여 명이 지역 상품권을 이용하며 지역 상가 활성에 동참했습니다. 함평군 관계자는 앞으로 전통시장과 지역 상권에 힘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씨엠비 뉴스 김우형입니다.